쓸데없는 짓 하고 자빠졌네. 일본이 뺏으려고 덤빌 때 싸우면 되는 거지, 미친 새끼들아. 왜 할 일 안 할 일 구별을 못할까? 지금 뭐가 급해? 니네가 민생 법안 다 처리했냐? 미친 것들아. 관세협정 끝냈냐고. 싸움박질을 하지 마, 이 새끼들아. 그리고 뭐 엄청 애국하는 것처럼 아무도 안 왔어. 근데 왜 지랄들 하는데? 그리고 일본이 저렇게 심심하면 독도 타령하는 게 왜 그럴까? 니들이 독도는 우리 땅 노래 쳐 부르고, 야, 그게 이상한 사고방식이라는 거 몰라? 날마다 독도 문제 거론하는 게, 사람이 자기 집을 갖고 이거 내 집이에요, 내 집이에요 이런 사람이 있어? 그냥 내 집인 걸 완전히 믿고 알면 아무 소리 안 하거든? 독도는 우리 땅이잖아. 가만히 있으면 돼. 그들이 뺏으려고 할 때 그때 얘기하고 그때 국제 분쟁을 해도 늦지 않아. 근데 계속 독도는 우리 땅. 못 믿는 거야 우리 땅이라고. 미친 것들. 니들 의식을 봐. 머저리 같은 것들아. 국민들이 독도 뺏기면 어떡해요 이래도 괜찮습니다. 우리 땅을 누가 뺏습니까? 저희들이 가만 안 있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안심을 시켜야 돼. 근데 지들이 먼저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. 그게 미친 사고방식이라는 거야. 마음으로 그렇게 늘 뺏길까 봐 두려워하면 그 마음 때문에 뺏기는 거야. 그게 개수치야. 내 거를 누가 건드려. 내가 의심하잖아 벌써. 이 지랄을 할 때 현실도 어때요? 항상 사람의 마음이 현실을 만들어. 내 믿음대로 되리라. 의심하면서 내게 아니라고 독도는 뺏길까 봐 두렵다고 의심해. 그 마음 때문에 뺏기는 거야. 그걸 국민한테 가르쳐야 될 국회의원들이 앞장서서 지랄하네. 무슨 애국자처럼. 그 마음이 역천자고 가해자 마음이야. 등신 새끼들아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